네, 오늘은 출애굽기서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여호와 있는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우리는 정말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우리가 추구해 나가는 삶과 국가가 지향하는 방향이 바뀌어지는 그 결과물들을 바라보면서 과연 이 모든 것들의 원인이 무엇일까라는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의 원인이 정체성의 부재라고 봅니다. 한 개인을 넘어서 국가가 가져야 되는 국가의 정체성이죠. 그 국가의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았거나 불분명한 결과는 때론 방법론이나 다수의 목적에 의하여 방향이 바뀌어지는, 때론 이념과 논쟁의 그 바다에 갇히게 되는 결과물들을 초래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육이오를 겪었습니다. 유엔의 많은 나라들이 그 육이오 전쟁에 참여하였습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아니한 수많은 나라들이 무엇 때문에 한반도의 이 작은 나라에 와서 목숨을 걸고 그들은 이 전쟁에 참여하여야만이 됐냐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다른 나라의 전쟁에 때로 내 가족이 내 자녀가 참여할 것인가에 대한 묻는다면 그렇게 많은 사람이 동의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많은 사람들은 왜 이 한반도에 보잘것없는 이 작은 나라에 와서 목숨을 걸고 전쟁을 했을까요? 그것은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지향하는 정체성, 즉 자유라고 하는 그 가치를 수호하기 위하여 유엔에 가입되어 있는 나라들이 이 한반도의 작은 나라의 전쟁에 수많은 나라들이 참여하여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역사를 바라보면 육이오를 겪어나면서 이 나라의 정체성이 과연 무엇인가, 우리는 무엇을 지키고 우리의 뿌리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정체성의 확립보다는 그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하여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잘 먹고 잘 살까에 대한 목표 내지는 공동의 목적만을 위하여 달려왔고, 그 결과 정체성이 확립되어 있지 못한 우리나라는 끊임없는 이념의 논쟁에 휘말리게 되고 때론 방향성 없는 배와 같이 우리는 바다에서 표류하는 배와 같은 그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사백삼십여 년간 노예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어떻게 그냥 갑작스럽게 뚝딱 이루어지는 것 같은 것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하고 바라봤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때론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면 더딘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과 절차는 너무나 복잡하게 느껴졌죠. 애굽에서의 열 가지 재앙, 잊고 난 이후에 오늘 이들은 출애굽할 수 있었고 출애굽하는 과정 과정 또한도 때론 인간의 안목에서 바라보면 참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 또한도 애굽에서의 열 가지의 재앙 가운데 아홉 가지의 재앙이 있고 마지막 한 가지의 재앙을 남겨놓은 상태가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일하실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의식 속에 심어주고 싶으신 것이 있으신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앞서 언급해드렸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뿌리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어떤 사람의 말에나 이익의 논리나 이런 것에 우리는 쉽게 요동칠 수밖에 없고 표면적인 현상이나 결과치에 따라서 좌충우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정체성을 확립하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 앞에서 언급해드렸던 바와 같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모세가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구원의 계획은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꿈을 꾸는 것 같이 환상이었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것이었고 감격이었고 기쁨이었고 은혜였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들은 반면에 그들의 기쁨은 하루를 가지 못했습니다. 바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박하기 위하여 비암셋과 라암셋의 성을 세우고 그 성을 쌓음에 있어서 엄청난 수고를 더하는 고통을 갖다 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전해준 이 감격의 메시지가 기쁨과 은혜가 아니라 도리어 모세를 원망하게 이르죠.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일하심, 때론 그 절차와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이 모든 상황들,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심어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고 우리에게 변화시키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의식이 그들은 없었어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죠. 그 의식을 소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하나님께 들은 대로 유월절 규례를 준수할 것과 이 예식의 의미를 자손들에게 가르쳐 전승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에 머리 숙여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게 됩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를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욕이 심화되었다고 해서 모세를 저주하던 변덕스러웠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되어진 아홉 가지의 재앙 속에서 신앙이 조금 조금씩 두터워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들의 신앙이 좀 더 두터워졌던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는 애굽인들에게는 우상의 헛됨과 하나님의 권능을 일깨웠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출애굽을 앞둔 백성들의 신앙을 연단케 하는 결과를 가져왔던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예식을 오늘 이들에게 요구하십니다. 이제 마지막 재앙을 앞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마지막 재앙, 애굽의 편에서 보면 애굽의 장자들이 죽는 비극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서 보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요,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했던 애굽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응이고 복수요 심판이었습니다. 이 유월절은 어린 양을 택해서 그 어린 양을 잡고요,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죽음의 천사가 임할 때 문설주에 바른 그 피를 넘지 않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보호를, 애굽인들에게는 장자들이 죽는 재앙, 곧 하나님의 심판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마지막 재앙을 앞두고 정말 주시고 싶었던 선물, 한 국가가 세워지고 역사라는 그 기틀을 세움에 있어서 하나님은 그 기초석을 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정체성입니다. 너는 누구인지, 너는 어떤 뿌리를 갖고 무엇을 뿌리로 삼아야 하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들이 비록 지금은 애굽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은 강팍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압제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문하는 거예요. 너의 정체성. 그리고 너희가 애굽에 가서도 이 정체성을 잊지 마라. 너는 누구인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모르기에 오늘 이들은 사백삼십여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같은 이 비극의 삶을 살아야만 됐습니다. 그것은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이들에게 정체성의 부재가 오는 결과를 말씀해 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정체성의 소중함을 오늘 이들에게 일깨워 주시고 싶었던 것입니다. 출애굽하기 전도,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과정도, 그리고 가나안에 가서도 오늘 이들은 하나의 중심을 지켜줘야만이 됐습니다. 그것은 정체성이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속해진 자, 하나님께로 구원받은 자라고 하는 이 정체성, 이 근본된, 이 본질된 이 정체성의 부재가 오는 결과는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자로서의 고통이 따랐고, 이 정체성이 유지가 되어지면 오늘 이들이 가는 길에는 비록 요단강이 앞을 가로막아도 요단강을 가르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고, 오늘 이들의 광야 노정에서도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지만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오늘 이들과 함께 해줬습니다. 정체성을 암 속에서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아직 떠나지도 못하고 있는 이들에게 훗날에 있을 가나안 땅에 가서 오늘 이들이 지킬 예식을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로 나누어 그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입니다. 출애굽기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애굽에서의 이 열 가지의 재앙은 처음에서 뒤로 갈수록 점점점 더 강도가 고조되어가는 애굽 십 대 재앙은요, 먼저 하나님은 이런 이적을 이 자연을 통해서 일으키실 능력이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이 십 대 재앙은 단순한 자연 재앙이 아니라 각각 애굽인들이 신으로 여겼던 자연 대상을 통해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애굽은 다 신론, 모든 게 신이었습니다. 나일강의 신, 뭐 메뚜기의 신, 모든 게 다 신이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그것들은 신이 될 수 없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하나님은 그런 거짓 신을 이기시는 절대 유일신임도 보여주었습니다. 끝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비록 이스라엘은 노예민족이지만 이와 같은 능력의 하나님이 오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고 오늘 이 그들의 주가 되심을 하나님은 스스로 드러내셨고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이것이 애굽인들에게 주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그들은 몇 대에 거쳐서 살아오면서 애굽에서 젖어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박혀져 있는 그 가치관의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면서 오늘 이들은 다신론의 문화에 젖어 있었습니다. 몇 대에 거쳐서 애굽에 살았기 때문에 오늘 이들은 애굽의 정서, 즉 이것도 신이고 저것도 신이고 다 신입니다. 나일강의 신, 개구리의 신, 이의 신, 파리의 신, 악질의 신, 독종, 우박, 모든 게 메뚜기 다 그들은 다 신인 거예요. 바로도 신이고요. 다 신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몇 대에 거쳐서 애굽에서 동화되어져서 살아왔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이 사고방식, 즉 이런 가치관이 변화되지 않으면 오늘 이들은 하나님의 기가 막힌 은혜의 말씀을 따라 오늘 이들은 출애굽하나 겉껍데기 육신만 출애굽할 뿐이지 그들의 정신과 의식과 마음은 하나님을 따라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이 엄한 짓을 알고 있었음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들이 추앙했던 신이 헛되고 헛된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만이 유일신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우치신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고방식이 바뀌고 오늘 이들이 애굽에서 젖었던 이 가치관이 붕괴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 순종하고 따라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복잡한, 때론 인간의 안목, 결과적인 목적이라는 안목에서 바라보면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보다도 출애굽이 수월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온전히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오늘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정말 기가 막힌 은혜요 기쁨의 약속들을 해주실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약속이 있고 나면 더 노역이 심해지고 고통이 오고 막 사람들이 핍박이 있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그냥 얼버무려서 하나님의 기쁨이 있으려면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하는 호사다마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속에서 잘못 쇠뇌되어져 있는 사람을 기대하고 사람에게 위로받으려고 때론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뚝딱 그냥 요행처럼 되는 이런 이상주의들, 이런 것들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트리시려고 바꾸시려고 주시는 것들. 꼭 이런 환경만이 그것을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스스로 무릎 꿇고 하나님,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저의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과 조곤조곤 대화를 하고자 하면 굳이 그런 재앙이, 그런 환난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과 이렇게 조곤조곤 대화를 하고자 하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목적만을 이루어 주시는 대상이길 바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이 고통을 겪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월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만 양을 잡고 그 문설주에 피를 바르게 하심으로 그리고 아침까지 그 문을 못 넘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너는 저들과 다르다라고 하는 구별의식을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겁니다. 세상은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과 대충 섞여서 혼합되어져서 저것이 성도인지 세상 사람들인지 구분하지 못하는 그저 교인이기를 세상 사람들은 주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들은 구별되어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는 성도들을 대하심과 세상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을 대함과 저들을 대함이 하나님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너희들은 구별의식을 갖고 살아야 됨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구별의식을 갖고 살면 불편하죠. 외로울 겁니다. 힘들 거예요. 때론 다수의 사람들에게 조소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의 분명한 사고방식 속에 우리가 가져야 할 의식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들과 저들을 대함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구별의식 없이 저들과 똑같이 행동하면서 구별의식이 붕괴되어진 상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홉 가지의 재앙을 겪으면서 한편에선 두려우면 한편으로서는 통쾌함, 한편으로서는 나의 구원의 대상자가 어떤 하나님인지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우고 있어요. 학습되어지고 교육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시각으로 받아야 하는지, 양을 잡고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아침이 되기까지 그 문설주를 넘어가면 안 돼. 그것은 자유에 대한 속박입니까? 하나님의 보호입니까? 신앙생활은요, 나의 편한 위주로 생각하면 신앙생활은 때론 억압처럼 느껴져요. 그러나 구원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문하신 것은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똑같은 것도 받아들이는 인식론의 문제인 것이죠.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직 출애굽하기 전입니다. 마지막 열 가지의 재앙을 앞두고 오늘 하나님 이들에게 너와 저들은 다르다. 다르다고 해서 특별 의식만 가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이들을 대함과 저들을 대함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너는 어느 쪽 편에 설지를 분명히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별된 의식의 삶이 불편하다고 느껴지십니까? 힘들다고 느껴지십니까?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대하심과 저들을 대함이 분명히 다르다는 이 말씀을 먼저 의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구별의식의 삶은 힘든 것이 아닌 하나님의 보호요, 은혜요, 감사가 될 줄 믿습니다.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두 번째 의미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입니다. 출애굽기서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발도 하기에 앞서서 나와 너와의 관계 속에서 행해야 할 규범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에게 이 약속을 지킬 것이다. 너 또한도 이 약속을 지켜 라고 하는 하나님은 이 계약서를 쓰고 있는 거예요. 아홉 가지의 재앙이 끝나고 마지막 유월절의 예식, 애굽인들의 재앙, 장자들의 죽음이라는 마지막 열 가지의 재앙을 앞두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주문하고 계신 겁니다. 나는 너희하고 약속한 대로 이 약속을 지킬 거야. 그러면 너 또한도 그 약속의 자리에서 이 예식을 지켜. 이거는 거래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뢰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계약, 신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억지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 자동차 운전하는 사람이 엑셀을 밟으면서 불안해요. 그런데 브레이크를 밟으면 속에서 자동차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되죠. 브레이크에 대한 안전함, 브레이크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되면 우리는 편하게 엑셀을 밟고 운전을 편하게 합니다. 브레이크라는 그 신뢰가 전제되지 않으면 누가 엑셀을 밟겠습니까? 바보가 아닌 이상 말이죠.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신뢰를 말씀하세요. 그 신뢰는 그냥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봐라, 내가 약속한 대로, 내가 말씀한 대로 너희를 이끌 테니까 그것이 이루어지는 걸 봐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억지적인 믿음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 안목에서 보라는 거예요. 너희를 이끄는 걸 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너희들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라는 거죠. 그리고 그 신뢰를 갖고 그 약속의 땅에 이를 때에 너희는 이 예식을 지키라고 주문하세요. 예식, 즉 정체성, 뿌리를 근거로 한 삶을 살 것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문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가면 오늘 이들은 모든 것들이 풍요로워집니다. 자신들의 재산들이 주어져. 노예로 살던 이들이 가나안 땅에 가면 지파별로 땅이 분배가 되고 기업이 분배가 되고 모든 것들이 넉넉해집니다. 그 속에서 오늘 너희들은 주어진 환경의 삶이 아닌 정체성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그 뿌리를 근거로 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먹고 사는 거를 기준으로 풍족하니까 풍족한 삶에 익숙해지면 오늘 이들은 무엇이 사라집니까? 그들의 정체성, 뿌리가 희미해지는 거예요. 그 정체성, 뿌리를 분명히 한 삶을 살라는 거죠. 먹고 사는 걸 기준으로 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은 출애굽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것을 계속 단도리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단도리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이 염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광야에서 나타나죠. 이들은 편안하면 감사하고 조금만 힘들어지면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이들은 환경에 본능에 충실한 짐승과도 같은 삶이었습니다.
정체성, 뿌리를 하나님이 그렇게 출애굽하기 전에 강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정체성의 삶, 뿌리의 삶을 망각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주문하는 끈질긴 싸움을 싸워가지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가나안에 가서 정체성의 삶, 뿌리의 삶을 잊어버리고 또 가나안 족속들과 융화된 삶을 살아버립니다. 우리는 환경과 상황에 따른 때로 물질이 풍요롭다 해서 풍요로운 삶에 젖어 사는 삶이 아닙니다. 정체성의 삶, 뿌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지, 나의 과거를 돌아보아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계기가, 과정이 어땠는지, 오늘 그것을 주제로 한 우리의 삶을 산다면 우리는 아무리 오아시스 같은, 아무리 정말 넉넉한 평안한 삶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정도의 길을 걷게 될 줄 믿습니다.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마지막 세 번째 의미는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입니다. 출애굽기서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마지막 열 가지의 재앙은 그냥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애굽의 장자들이 죽는, 사망하게 되는 이 재앙은, 마지막 이 재앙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서 이 유월절의 제사를 지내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제서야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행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열 가지의 재앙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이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출애굽이 시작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주문하시는 게 있어요. 오늘 애굽에서 오늘 이들이 겪었던 이 구원의 감격적인 이 은혜는 이 세대들은 겪지 못한 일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문합니까? 너희들이 이 유월절 이 예식을 너희 자손들에게 대대손손 보존하라는 겁니다. 가르쳐 이행하여 보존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그 자손들에게 이것을 가르치지 않으면 그 자식들은 역사로 기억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교육하고 가르쳐서 이 예식을 이행하게 함 속에서 그 자식들이 단순한 역사가 아니라 정체성으로 보존되어지도록 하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국가든 개인이든 교육과 뿌리를 가르치지 않으면 그 다음 세대가 역사로만 기억하는 순간에 나라가 정체성이 사라질 때 오는 결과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지를 오늘 우리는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엿볼 수 있습니다. 세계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체성, 그 뿌리를 교육하지 못한 다음 세대에게 그 뿌리를, 정체성을 보존하여 교육하고 승계하지 못한 나라들은 국가 전체가 전복되어지거나 국가가 정체성을 잃어버려서 이념과 때론 거짓된 논리에 나라가 붕괴되어지고 사라지는 것을 우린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도 정체성을 잃은 나라가 때론 거짓된 프레임이나 이상의 논리 속에서 그렇게 잘 살던 나라가 하루아침에 정말 가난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을 우리는 이웃 나라들을 통해서 엿볼 수 있죠. 그것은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통해서 우리는 보고 배워야 합니다. 즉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가 막힌 계획과 일하심에 이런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경배하였습니다. 오늘 이들이 모세가 전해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듣고 막 기쁘다가 노역이 심해지니까 모세를 저주하고 그렇게 불평불만했던 오늘 이들이 아홉 가지의 재앙을 겪어내면서 하나님의 기가 막힌 내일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드디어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채 하루를 못 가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을 그 정체성, 하나님을 안에서 그 뿌리로 두지 않는 그들의 사고방식, 그들의 가치관, 그들의 의식이 낳는 결과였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정체성을 잃은 나라는, 정체성을 잃은 성도는 상황에 따라 여건에 따라 울고 웃는, 조금만 잘해주면 감사했다가 조금만 기분 나쁘면 불평불만을 쏟아내는 그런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찾고 하나님 안에서 그 구원을 기틀로 한 정체성을 확립하지 못하면 육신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처럼 보일 줄 몰라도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의식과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애굽과 세상의 틀에 갇혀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정체성과 하나님 안에서 정체성을 확립하고 하나님 안에서 그 뿌리를 갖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된다면 홍해바다도 길이 될 것이고 광야도 길이 될 것이며 요단강이든 가나안 땅에 아낙 자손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길이 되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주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체성이 확립되어져 있지 못한 성도들의 모습과 국가라는 현실을 바라보게 됩니다. 때론 결과의 논리에 그럴싸한 방법들의 논리에 편승할 수밖에 없는 정체성의 부재가 하나님 안에서의 뿌리를 확립하지 못한 그 결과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지를 우리의 현실, 우리의 자신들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하나님이 성도들 가운데 일하시는 이 방법이, 이 과정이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단순 명료한 것이며 우리 속에 정체성을 확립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갖게 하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뜻하심, 그 의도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주 안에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